승리하려면 철의 의지가 필요해. 난 철과 의지 모두 있지.
싸움이라니 짜릿할 거야.
따라와. 내가 성공가도를 뚫어주지.
이번 챔피언입니다.
백미러에 쳐다보이는 것.
내가 점프 마스터다. 자유낙하를 준비해라. 저기로 내리자.
이 옥테인.
자비를 보이지 마라.
그래. 저쪽을 털어볼게. 저기 내 근처에
난 저기로 간다. 날 따르는 게 좋을 것이다.
Evo shield를 찾았어. 레벨 2.
날 노리고 있다.
1라운드 링 알립니다. 퍼스트 블러드입니다.
실드를 충전해야겠어.
퍼스트 블러드가 나왔다.
1분 남았다. 링이 멀지 않네.
링이 가까워. 45초 남았다.
저기, 저기야.
좋다. 30초 남았다. 준비해라. 여기 적이 있다.
새로운 킬 리더입니다.
적의 쉴드를 부쉈어.
새로운 킬 리더다. 녀석의 타이틀을 뺏을 수 있게 여기를 집결한다.
적을 잡았다.
서둘러. 링이 10초 후에 줄어들 거야.
적 하나 처치.
좋아.
경고.
마법같이 해냈군.
링이 작아지고 있습니다.
링이 다가온다. 지금 당장 움직여라.
아주 좋아. 고마워.
도울 수 있어서 기뻐.
여기 보급품 상자다.
Ultimate skill이 준비됐다. 날 따라 재빠르게 움직여라.
케어 패키지 전달 중.
보급품이다.
여기 표적이야. 그렇겐 안 돼. 못 벗어나. 여기 표적이야. 공격당해. 적 쉴드를 산산조각냈다. 적을 제거해. 적을 제거해.
펜스 설치 중이다. 누가 펜스를 넘어.
좋아. 넌 부적 주머니랑 호신 능력을 갖춰야겠어.
누가 있어? 좋아. Ultimate skill이 준비됐어.
저쪽으로 가자고.
쉴드 충전 중.
저쪽에 적이 보인다.
공격받고 있다. 적이 멀리 있다.
적 쉴드가 부서졌어. 장전 중.
장전 중.
적 쉴드를 부쉈다.
잠깐만, 내가 도와줄게.
장전 중.
쉴드 충전 중. 적이 가까이 있다.
공격받는 중이야. 사격 개시. 적을 쓰러뜨렸다.
적 쉴드를 부쉈어.
저 녀석이 마지막인 것 같네.
치료 중이다.
쉴드 충전 중.
치료 중이다.
쉴드 충전 중.
여기로 간다. 날 따라라. 데이지 케어가 준비됐다.
여기 확장형 경량 탄창이야. 레벨 3.
유용한 도구로군.
이 지역 에너지가 마음에 들어. 가자.
유능하군.
천만에. 여기 배낭이야. 레벨 2.
내가 쓰면 되겠군. 탁월한 선택이군.
천만에.
저 지점이 마음에 들어.
킬 리더 제거.
가자.
그래.
이상적이군. 기회를 회복 중이다.
여기 에너지 확장 탄창이다. 레벨 3이야.
2라운드 링 카운트다운 시작.
심했다. 탁월한 선택이군.
별거 아니야.
알립니다. 복제기를 전달합니다.
저길 봐. 복제기가 내려오고 있어.
기회를 회복 중이다.
고맙다.
당연하지.
유능하군. 치료 중이다.
링까지 조금 더 가면 돼. 시간도 아직 1분이나 남았어.
45초 안에 다음 링까지 가야 돼.
알립니다. 킬 리더가 바뀌었습니다.
적을 발견했어.
저 멀리 적이다.
알립니다.
킬 리더가 바뀌었어.
그래.
바뀌었습니다.
우리 실수하지 못하게 할게.
phase tear를 이용하자.
적이 가까이 있다. 30초 남았어.
여기 phase tear가 있어.
링이 가까워.
묶어주지. 적이 가까이 있다.
사격 중.
군대 절반이 탈락했다. 적이 접근한다. 적 쉴드를 산산조각 냈다. 10초 남았다. 목적을 갖고 움직여라.
적을 쓰러뜨렸다.
장전 중.
모두
테르밋 간다. 장전 중. 적을 해치웠다.
대단해. 굉장한 걸.
표적이 내 근처에 내렸다. 대담하군. 그 덕에 죽겠지. 못 꺼주지.
공격받고 있다.
공격받는 중.
적 쉴드가 부서졌어.
케어 패키지를 기다려라. 하찮은 군대 하나가 마무리됐다.
대단해. 잠시 치료할게.
실드 충전 중.
실드 고갈 충전하겠다.
여기 케어 패키지다.
그래.
3라운드 링 카운트다운 시작.
여기 프로울러 SMG야.
복제기를 전달하는 중입니다.
여기 내가 쓰면 되겠군.
저길 봐. 복제기가 내려오고 있어.
Ultimate skill이 준비됐다. 날 탁월한 선택이군.
도울 수 있어서 기뻐. 일반 개머리판이 필요해.
1분 전략을 짤 시간이다.
링이 가까워. 45초? 식은 죽 먹기지.
멀리 저기 있다.
완벽하군.
알아들었어.
쉽게 풀 수 없을 거다. 못 빠져나가게 잡았어.
여기 케어 패키지야.
경고, 링이 축소됩니다.
네가 달라진 거 알겠어? 펜스가 링 안이야.
패키지 전달 중.
안전.
여길 지나가면 바로 알 수 있어. 챔피언이 제거되었습니다.
챔피언이 당했네. 작별 인사라도 할까?
여기 윙맨이야.
여기 에너지 확장 탄창이다. 레벨 3.
적이다.
펜스 설치 중이다. 회로가 완성됐어.
이상 완벽하군. 아니다. 다른 곳에 집중하겠다.
사격 중. 장전 중. 장전 중.
장전 중. 동의한다. 적이 나한테 온다. 적은 구속되리라.
사격 개시. 링이 가까워. 1분 남았.
적 쉴드가 저 위치에 적이 있다.
알립니다. 킬 리더가 바뀌었습니다.
장전 중.
킬 리더가 바뀌었어.
먼 곳에 적이 있다.
링이 가까워. 축소까지 45초.
구속하겠다. 잡히다니 불쌍하군. 30초 남았다. 준비해라.
펜스를 놓고 있어. 회로가 완성됐어. 링은 바로 저기야. 10초 남았어.
게이지 케어다. 사용해라.
저쪽으로 가자.
그래.
링이 축소됩니다.
여기 짚라인이다. 저기 멀리 있다. 사격 중.
적이 나한테 온다.
다른 분대가 우리를 공격한다.
구속하겠다. 잡히다니 불쌍하군. 적 쉴드를 산산조각 냈다.
날 노리고 있다.
공격받고 있다.
한 대 맞았어.
적이 나한테 온다. 적 쉴드가 깨졌어. 전볼링 밖에 적 쉴드가 깨졌어. 공격받는 중이다. 적을
실드 충전 중.
실드 충전 중.
쉴드 고갈. 충전하겠다.
여기 있다.
펜스 설치 완료.
공격받고
사격 개시.
누가 여기를 지나?
묶어버리겠다.
적 쉴드가 부서졌어. 장전 중. 장전 중. 회복이 필요해.
Ultimate skill이 준비됐어.
적 하나 처치.
솜씨 죽이네. 너만한 실력자는 많이 못 봤는데.
기다려. 치료 중이다. 저기 내 영역에 있다.
좋다.
경고. 링이 작아집니다.
적 쉴드를 부쉈다. 장전.
적이 가까이 있다. 잡아.
적 쉴드가 부서졌어.
쉴드를 산산조각 냈다. 보잘것없는 분대군. 죽이는 것마저도 빨리 치료되라고.
대지의 힘으로 뚫는. 여기 적이 있는데?
알았어.
적을 결박한다.
알립니다. 킬 리더가 제거되었습니다. 라운드 링 카운트다운 시작.
링이 가까워. 축소까지 45초.
현실을 찢어나간다. 먼 곳에 적이 있다. 여기 표적 발견. 장전 분대 전체가 몰락했다. 한 분대 남았다. 실드 충전 중.
좋았어. Ultimate skill이 준비됐다.
다음 링 축소까지 10초. 움직여.
경고. 링이 축소되기 직전입니다.
날 노리고 있다.
표적 발견. 적이다.
쉴드를 충전해야겠어.
당신이 Apex 챔피언입니다.